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패션 옷, 패션 아이템, 패션 잡화, 뷰티 아이템까지 총 열 가지를 쇼핑을 해왔는데요. 그래서 쇼핑 haul을 여러분들과 같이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가 소개시켜드릴 패션 잡화 아이템은요, 바로 비니예요. 비니. 이렇게 리본이 실버 볼로 박혀 있어요. 리본 세 개가 비니 앞면에 박혀 있고 비니 뒷면에는 YEGG 로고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거 컬러는 핑크, 그레이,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생각보다 비니가 탄탄하고 두껍고 재질이 좋아가지고 놀랬고, 그리고 썼을 때도 부드럽고, 그리고 약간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너무 착 달라붙지 않고 예쁜 핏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거 쓴 날 친구들한테 비니 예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이게 포인트도 되면서 색깔은 블랙이라서 좀 무난하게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금 포인트 되면서도 무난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더현대 서울의 쿨키튼 팝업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구매한 제품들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블랙이랑 화이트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스퀘어 넥이고 소, 소매는 좀 길게 나왔어요. 그리고 조금 크롭도 아닌 것이 긴 제품도 아닌 것이 좀 애매한 기장? 근데 완전한 크롭은 아니라서 하이 웨이스트랑 입어주면 배꼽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로고가 이렇게 자수가 아니라 아예 실버 태그로 아예 달려있어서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스퀘어 넥에만 이렇게 앞면에 가슴팍 쪽에 달려있어서 제가 스퀘어 넥을 좋아하기도 하고 잘 어울리기도 해서 round neck보다는 square neck을 구매해야겠다. 이 로고에 너무 빠져가지고 이 로고가 너무 예뻐서 제가 이런 기본 티가 잘 없어가지고 블랙이랑 화이트 둘 다 구매를 해봤고요. 제가 실제로 가서 입어봤을 때는 좀 어깨 부분이랑 이런 이쪽 부분이 좀 허벌? 허벌하다? 약간 널널하고 좀 핏이 안 되는 느낌이 받아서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새 제품을 입어보니까 조금 딱 맞게 떨어지는 것 같고 생각보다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는 조금 넥 부분이 많이 파여 있어서 조금 그 부분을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리본 키링인데요. 이 제품은 BLOOMINGTALES 제품이에요. 화이트 컬러로 저는 구매했고 다른 컬러도 많고 패턴 들어가 있는 제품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 리본으로 구매했습니다. 로고도 달려있고 이렇게 리본이 그냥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약간 핑크 빔이 약간 조금 있는 핑크 빔 하이라이터가 발려져 있는 듯한 화이트라서 조금 포인트 되고 조금 오묘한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서 더 좋았고 오늘 가지고 온 백팩에다가 이렇게 그냥 달아줘도 너무 귀엽고 키치해 보이고 너무 포인트 되지 않나요? 이렇게 백팩 아니고 핸드백, 미니백 같은 데에도 큰 키링을 단 게 저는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미니백에도 그냥 키링 큰 거 막 달고 다녀도 너무 귀여워서 그렇게 그냥 달려고 구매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AJOBYAJO 니트를 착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 노란 니트가 이번 시즌에 나온 제품인데 또 연예인분들도 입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AJOBYAJO가 여성분들, 남성분들 모두 입을 수 있는 사이즈와 디자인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약간 보들보들한 니트 소재? 그리고 이런 질감 표현이 너무 예쁘고 조금 힙한 AJOBYAJO의 로고가 담겨있고 근데 노란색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약간 모헤어처럼 블랙이랑 노랑이랑 섞여 있어가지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저는 입었을 때 편하기도 편하고 힙하면서 꾸민 듯한 느낌도 나고 캐주얼하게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니트로 딱인 것 같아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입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품절 대란이었다가 다시 재고가 풀렸잖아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것도 그레이, 오트밀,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 많은 셀럽분들과 연예인분들이 입으셔서 되게 많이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또 너무 예뻐서 일단 구매를 하긴 했는데 일단 예쁘더라고요. 진짜 예쁘고 소매도 엄청 길게 나와 있고 이렇게 밑단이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삼각, 삼각으로 라인이 떨어져 있고 오프숄더인데 여기가 접혀서 여기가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제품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파이고 이런 옷을 입지 않다 보니까 이 제품은 생각보다 많이 파이고 이렇게 어깨에 맞추면 너무 여기가 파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깨를 찝어서 이렇게 조금 올려가지고 입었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파인다는 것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피팅을 직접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조금 핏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말라 보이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리본이 특히 포인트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감성을 한 스푼 또 넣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트밀 컬러가 특히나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 이 니트의 감성을 잘 담았다고 생각해서 오트밀 컬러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블랙, 그레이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모든 컬러 다 보시고 이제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스타킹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에 리본 무늬가 있는 스타킹을 구매해서 신었다가 진짜 하루 만에 올이 나가버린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후로 무늬 있는 스타킹을 구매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또 보고 하, 안 되겠다, 너무 귀엽고 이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두 가지 제품을 구매했는데 그때 구매했던 거랑 똑같은 리본 무늬, 무늬 하나랑 도트 무늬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제품들도 다 똑같은 얇은 검은색 스타킹이다 보니까 진짜 조심조심히 <laughs> 신어주셔야 되고 이렇게 리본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블랙 컬러로 구매했고 화이트 컬러도 있어요. 리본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도트 무늬도 착용한 걸 보고, 제가 어떤 분이 착용한 걸 보고 도트 무늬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리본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도트 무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도트 무늬가 또로롱 들어가 있어요. 얘도 얇은 스타킹이라서 진짜 조심히 신어야겠다. 몇 회 못 신겠지만 진짜 조심히 신어야지, 진짜 특별한 날에만 <laughs> 신어야지, 약간 이런 각오로 샀습니다. 벌써부터, 지금 뜯었는데 벌써부터 여기 올이 찝혀있네요.
이게 뭔 일이야? 이거 어쩜 좋아?
제가 그리고 손톱이 길다 보니까 올 나가는 거는 아주 식은 죽 먹기예요. 식은 죽 먹기. 요즘에 스타킹으로도 포인트를 많이 주는 패션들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스타킹에도 포인트가 되는 무늬가 있는 거던가 아니면 컬러가 들어가 있는 스타킹 이런 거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다음 제품은 퍼자켓을 구매했어요.
좀 지저분하게 나 있고 조금 어두운 컬러에다가 어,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퍼, 이런 조건을 가지고 퍼자켓을 구매를 하려고 많이 서칭하던 중에 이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카라 있는 제품을 원래 안 좋아했는데 캐주얼 하려면은 아무래도 카라가 있는 제품이 좀 캐주얼한 무드를 내기에 괜찮더라고요. 난리 나 있는 퍼를 원하지만 너무 과한 건 싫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 딱인 퍼 정도? 진짜 딱 적당한 과한 퍼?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단추 부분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 스몰이랑 미디움 사이즈가 있는데 스몰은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미디움으로 구매를 해서 좀 더 캐주얼하게 입으려고 크게 구매를 했어요. 길이가 엄청 긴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저 진짜 요즘 너무 잘 입고 있고 오늘도 그냥 티셔츠에다가 이 퍼자켓만 입고 왔는데도 따뜻하고 춥지 않게 잘 입고 왔습니다. 네, 다음 제품은 이제 뷰티 제품들을 소개할 건데요. 화알못이기도 하고 화장품은 진짜 제 돈 주고 잘 안 사고 화장품도 많이 없고 진짜 필요할 때 필요한 것만 사는 스타일인데 요번에 큰맘 먹고 한번 구매 뽐뿌가 나는 것들이 몇 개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자몽허니 블랙티 향의 섬유 향수예요. 이 제품은 섬유 향수라서 침대, 뭐 옷 이런 공간에도 뿌리기 좋고 조금 달달한 fruity 향이 나면서도 약간 그 차, 블랙티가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캄 다운되는 향이 나기도 하더라고요. 침대에 뿌려주거나 이제 바깥에서 옷 입고 나왔을 때 꿉꿉한 냄새가 나거나 조금 바깥의 냄새를 잡아주고 싶을 때 이렇게 가벼운 향을 쓰면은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fruity한 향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저는 가벼운 향이라서 너무 좋았거든요. 오히려 무거운 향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향이 더 무겁게 잡혀가지고 더 이상한 냄새로 섞이게 되면은 향이 잘 안 잡히잖아요. 근데 뭐 침대나 옷 같은 데 뿌리기 너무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오렌지, 뭐 허니, 민트, 블랙티, 뭐 이런 자몽 이런 향들로 베이스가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냄새 잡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맡기에는 달달한 fruity 향도 나면서 냄새는 잡아주고 가벼운 향으로 여기저기 쓰기 좋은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도 온, 오프라인 전부 만나실 수 있으세요. 올리브영 여기저기서 구매하시기 편하고 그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한번 뿌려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립 제품인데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립 제품이기도 한데 HERA 란제리라는 글로스 틴트예요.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라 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요즘 누드 핑크스러운 메이크업과 약간 그런 립 제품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딱 맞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글로스하고 탱탱하고 젤리 같은 입술을 만들기에 딱 좋은 제형이더라고요. 컬러는 누드 핑크긴 한데 발색력이 엄청 진하지는 않아요. 저는 조금 한번 바르고 나오면은 거울 봤을 때 어? 나 입술색이 좀 없어 보이는데? <laughs> 할 때가 좀 있더라고요, 저는. 조금만 더 색이 누드 핑크 빛으로 조금 더 진하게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 카카오 선물하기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여기 제 이름 이니셜도 음각으로 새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진짜 화장품을 안 사고 심지어 섀도우를 진짜 안 사요. 이번에 너무 예쁜 팔레트를 본 거예요. 제가 누드 핑크빛 그런 컬러에 빠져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의 섀도우 팔레트를 찾고 있었는데 에뛰드하우스의 핑카이브 이 제품도 유튜브로 보게 됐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도 약간 말린 로즈빛? 약간 누드 핑크 살구빛? 약간 요런 빛이 나요. 과하지 않은 핑크빛이 나고 그래서 발색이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펄도 너무 예쁘게 빠져서 눈앞머리에 펄에 하기도 좋고 지금 제가 눈화장한 이 섀도우들이 다 이 팔레트 하나로 나온 섀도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쓰기에도 너무 좋고 색깔 발색이 잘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보이는 색보다는 조금 더 핑크빛이 돌고 진하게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 누드 핑크와 비슷한 느낌 찾으신다면 이 섀도우 팔레트도 괜찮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 선물하기 보시면은 이제 파우치도 같이 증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 선물하기로 받았어요. 실버 귀여운 자그마한 파우치도 같이 증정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찾아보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요 근래에 구매한 HAUL 열 가지 패션 아이템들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이제 패션 아이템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뷰티 아이템까지 적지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